안녕하세요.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강화톡톡 스튜디오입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첫 화면입니다. 왼쪽은 edit 장면, 편집 화면이고요. 라이브 장면 1, 라이브 생방송이 되는 화면입니다. 시청자들은 이쪽 오른쪽에 있는 화면을 보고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좌측 밑에 보시면 장면과 소스가 있습니다. 장면은 예를 들면 카메라가 여러 개 있다. 그럼 1번 카메라, 2번 카메라, 3번 카메라 이렇게 이제 대분류로 나눠줄 수 있는 거고요. 장면 안에 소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뭐 비디오 장치, 뭐 이미지, 미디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요걸 오늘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오늘 비디오 캡처, 미디어 소스, 이미지 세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 하나에는 소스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고 장면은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이름은 뭐 각자 원하시는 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장면 1에 카메라 화면을 넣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 확인, 뭐 이름 원하시는 이름 넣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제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카메라들이 이렇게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목록이 나오게 되는데, 이 프리즘 렌즈는 스마트폰이나 뭐 외부 카메라를 포샵이나 이런 효과를 주어서 여기 카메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카메라고요. 요거는 지금 사용할 수가 없고요. 오늘은 이제 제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캡처보드 하나에 4채널이 되는 캡처보드가 있거든요. HD SDI라고 해서 방송용 신호입니다. 방송용 케이블 규격인데요. 제가 지금 만든 카메라가 방송용 카메라입니다. LiveCam X30 Zoom이라고 해서 3G HDI, Full HD SDI라고 뭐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방송용 신호 4개의 카메라를 연결할 수 있는 캡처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캡처보드에는 이렇게 돼지를 측면에서 보는 카메라로 설치를 해놨고요. 2번 카메라는 정면에서 보게, 3번 카메라는 지금 제 뒤에서 우리 모니터를 비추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간단간단하게 설명할 때 사용하려고 모니터 뒤에 카메라를 연결했습니다. 현재 카메라는 1, 2, 3, 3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3번 카메라가 편하겠네요. 3번 카메라를 설정을 해놓고 확인을 누르면 장면 1에는 3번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아직 시청자들은 어떤 화면도 볼 수 없고 까만 화면만 보게 되는데요. 여기 화살표를 눌러주어야만 시청자들이 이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면 2에는 <clears throat> 미디어 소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소스, 동영상이죠. 자, 동영상 찾아보기. 뭐가 어디에 있을까요?
자, 얘를 한번 넣어볼까요? 아무거나. 네. 오늘 제 카메라를 좀 설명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몇 개 찍어봤습니다. 동영상은 송출하면 시작이 됩니다. 여기 미디어 소스를 더블 클릭하시면요, 소스가 활성화되면 재생을 다시 시작한다. 왜 그러냐면 이제 동영상을 송출할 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만 시청자들이 처음부터 볼 수 있기 때문에 소스가 활성화되면 재생을 다시 시작한다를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화면에 갔다가 다시 장면 2를 실행하게 되면 무조건 처음부터 실행하게 됩니다. 자, 1번은 이미 카메라, 2번은 동영상, 3번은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 확인, 찾아보기. 여기에서 요 카메라를 한번 넣어보고요. 확인. 지금 카메라 사진이 우리 화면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이럴 때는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크기 및 변환, 채우기. 채우기를 해주시면 가로 세로 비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화면에 맞춰주는 거고요. 여기에 늘리기는 가로 세로 비율 상관없이 그냥 화면에 꽉 채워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송출을 눌러주면 이제 사진이 나가고, 장면 1을 선택하면 장면 1이 나가고, 내가 이제 준비한 영상들을 이렇게 장면으로 만들어 놓고 하나하나 클릭해서 보내면서 이제 방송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장면 3에 뭐 이미지를 하나 더 넣겠다. 그러면 이미지 2를 만드시고 찾아보기 두 번째 사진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두 개가 생깁니다. 얘도 오른 마우스 눌러서 크기 및 변환 채우기. 그러면 이 이미지 위에 것만 보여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 눈을 딱 가려주게 되면 이렇게 이제 위에 사진이 안 보이게 되고, 이게 레이어 개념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소스가 우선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위에 있는 소스와 밑에 있는 소스를 같이 보여주게 된다, 같이 보여줘야 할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레이어 형식으로 이렇게 쌓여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좀 이따 크로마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란색 배경 화면을 만들어 놨거든요. 크로마키 기능을 여기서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이미지를 위에 올려서 이 뒤에 있는 사진이 보일 수 있게 얘를 크기를 늘려서 요 앞에 있는 사진이 요 뒤에 있는 화면을 볼 수 있게, 크로마키라는 거는 내가 특정한 색 하나를 투명하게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요 파란색을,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필터에 들어가시면 여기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 누르고 크로마키를 누른 다음에 여기 색깔 저희 거는 파란색이니까 청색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청색이 투명하게 됩니다. 청색이 투명하게 되면 요 투명한 뒤로 아까 밑에 있던 사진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세밀하게. 지금 식탁에 파란색이 반사가 돼서 조금 그런데요. 이렇게 앞에 영상이 투명화가 돼서 뒤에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크로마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크로마키 처리하고 싶은 소스를 선택하고 필터를 누른 다음에 여기 플러스를 눌러서 크로마키를 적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여기 뭐 색상 보정 선명하게 이렇게 보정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크로마키를 할 수 있고요. 장면 1, 장면 2, 장면 1 송출, 장면 2 송출, 장면 3 송출, 이렇게 이제 송출하면서 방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방송을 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마우스로 누르면 좀 번거롭기도 하고 혼자 방송할 때는 이게 되게 이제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쉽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단축키를 사용하는 겁니다. 단축키 사용하는 방법은 설정에 들어가셔서요. 여기 단축키가 있습니다. 단축키에 들어가셔서 자동으로 이렇게 장면, 내가 만들어 놨던 장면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장면이 두 개면 두 개가 올라오고 한 개면 한 개가 올라옵니다. 장면 1을 선택하기 위해서 F1, 제가 이제 아까 해놓은 건데요. F1을 누르시고 F2를 해주셔도 되고 F3을 해주셔도 되고 그냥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누르면 그게 이제 장면 전환 키가 되는 겁니다. 장면 3은 F3, 장면 2는 F2, 이렇게 선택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을 넘겨주는 요 버튼이 있죠. 요 버튼도 단축키로 해 놓으시면 편합니다. 요게 화면 전환이거든요. 화면 전환은 F1 키 바로 밑에 물결 표시가 있어서 저는 물결 표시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확인 눌러 주신 다음에 F1 누르면 1번 장면, F2 누르면 2번 장면, F3 누르면 3번 장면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3번 장면이 송출되고 있는데 F1을 송출하겠다 그러면 F1을 누르고 물결 버튼을 눌러주시면 F1이 송출이 되고요. F2를 눌러서 물결을 눌러주시면 F2가 송출이 됩니다. F3을 눌러서 물결을 눌러주시면 F3이 송출이 되고요.
이 작업 환경 모드는 이렇게 스튜디오 모드가 있고요. 그냥 모니터 하나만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니터 화면 하나만 있을 때는 내가 F1, F2, F3 누르면은 이게 이제 바로바로 변경되면서 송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섞어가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제 뒤에서 작업을 해야 될 경우가 있을 때는 이렇게 이제 스튜디오 모드로 바꿔서 뭐 변경할 거 변경하고 이미지를 뭐 위에 걸 안 보이게 한다든가 이렇게 하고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는 이제 변경할 거 없이 바로바로 보낸다. 그러면 이렇게 F1, F2, F3 이렇게 바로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뭐 웬만한 방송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응용한다면 나중에 이제 자세하게 하나하나 좀 들어가면서 설명은 나중에 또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생방송으로 송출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녹화 버튼, 우측 제일 밑에 보면 녹화 시작이라고 있습니다. 녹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지금부터 녹화가 되는 겁니다. F1 카메라 화면, F2 동영상, F3 사진 화면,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지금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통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녹화 중단. 녹화가 종료되었습니다 하고요. 이게 바로 우리 화면 이제 컴퓨터에 보면은 동영상이라고 있죠. 여기에 바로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지금부터 녹화가 되는 겁니다. F1 카메라 화면, F2 동영상, F3 사진 화면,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지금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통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녹화 중단.
자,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설명드렸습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와 비슷한 프로그램이 OBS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요. OBS도 비슷합니다. OBS를 현장에서는 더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더 안정적이다라고 하더라고요. OBS를 따라한 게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일 수도 있는데요. 비슷합니다. 장면, 소스, 오디오, 뭐 이렇게 뭐 아까 스튜디오 모드 뭐 이렇게 눌러주는 것도 비슷하고요. 뭐 하나 배우시면 두 개 다 같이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설명이었습니다.